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어? 하하, 생크가 났어. 공이 높아서 이거는 내리막이라고 얘기를 안 해줬는데, 일부러. 진짜 신기하네. 어디 갔을까잉? 차.
까마귀가 몰고 갔나봐, 진짜로.
진짜로 이렇게 없어질 리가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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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처음에 진짜 어렵다라고 얘기했던 것보다는 어렵진 않았어. 후반에 어려운 홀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undulation이 심하니까 공이 잘만 떨어지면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려운 것 같아. 그럼 이제 후반에는 이제 내리막 라이에 걸리면 무조건 생각을 하고 몸을 같이 기울여서 친다.
나한테 외쳐주세요.
뭐라고? 내리막 라이라고? <laughs>
와,
왼쪽 오비인데. 와.
너무 맘 놓고 쳤다.
아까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해저드잖아 여기는. 넓어도. 야, 나이스 샷. 아니야, 이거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 일단 마리오도 지금 위기입니다. 뭐 가봐야 돼요.
치고 나서 공이 안 보여.
지금 너 완전 가운데로 반듯하게 갔어.
여기 공 하나 있다.
어, 여기 있네.
뭔데? 공 뭔데?
그 선 누가 그려놓은 거 세 개. 파랑, 주황. 맞을 거야. 어.
딩동댕?
<laughs>
어, 약간 뒷땅인데 괜찮아요. 방향 좋아요.
한참 짧아, 어프로치 거리.
네, 어프로치 남았습니다.
예, 아, 뒷땅 크게 들어왔어요, 이번에. 그래도 해저드는 나쁘지 않아요. 나 오비 한번 들어가니까 봐. 멘탈 털려가지고 양파하잖아. <laughs> 됐다. 핀 쪽. 잘 들어온다. 야, 올라갔다. Nice on! 아, 깠는데요. 아, 배명환 아마 지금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오비 이후에 지금 또 우측으로 갔습니다. 좋은데? 핀발. 핀발. 좀 컸다. 대구에서 올라온 배명환 아마. 오비에 한번 들어가자마자 아, 네 번째 샷이 또 우측으로 길게 빠져나가는 지금 최고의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우리 배명환 아마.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마리오가 아까 오비에 들어가고 나서 양파를 했거든요. 이 오비 데미지가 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벌타 쉽지 않거든요. 자, 마리오 세컨 샷 짧았습니다. 자, 여기서 서드 샷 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올려보자.
컸네. 아, 한참 크다.
좋다. 야, 오히려 좋다.
요, 컸네요. Five on. 환진이 버디 찬스? 가자. 이 피치 마커 기가 막혔어. 봐봐. 짧은데요.
야, 이러면 안 된다.
아, 이러면 파도 살짝 위험합니다. 더블 펫.
오르막이었다, 내리막.
자, 들어오는데요. 요거는 마무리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꽂아보세요.
해보겠습니다. 한번 대봅니다. 자, 두두두두둔.
아우, 어떻게?
아, 약해.
오.
바보, 바보.
안 굴른다니까.
어.
우와! 와!
와!
와! 나이스!
나빠!
이거 찍어야 돼. 나파, 나파, 말라파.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야, 캐디님 라인 진짜 정확하다. 대박이다. 와.
친 것도 대박이야.
아, 난 캐디님이, 오, 너무 많이 봤는데 했는데, 와, 나이스. 자, 완전히 파퍼. 더, 아, 보기 마무리. 어? 어, 이거 너무 길어졌어요. 보기 펫. 자! 더블 마무리. 어! 더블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홀컵 앞에 그 조그만 라이에서 다들 고전을 면치 못했네요.
아, 어려, 어려운데 꽂아놨어.
진짜 어려웠어요, 여기. 와. 뽀빠따 했어, 뽀빠따. 와, 환진이 버디 찬스에서.
너무 어려운데 꽂아놨네.
예, 아. 근데 그 라이를 캐디님이 또 정확하게 읽었다는 게 더 신기하네요.
아, 너.
난 그게 들어갈 거 상상도 못했거든. 진짜 잘
내가 좀 서운했잖아요. 많이 봤니?
많이 봤는데, 아까도 그렇게 본 라이가 맞았는데. 와.
골프장에선 캐디님 말씀을 잘 들읍시다.
십일 번 홀 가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이쁘다.
이게 정타나는 소리거든.
Good shot.
오랜만에 들어본다.
뻥샷.
대기권.
나쁘지 않아요?
한가운데 대기권. 아이피, 아이피.
아, 그 똑바로 갔네?
완전 반사해 갔어.
Good shot.
야, 아, 빵, 빵, 빵.
아, 어, 빵, 빵.
거긴 넘지. 아.
넘어갔어. 요! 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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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뀨. 야, 뀨의 비거리를 무시하지 마라. 스텔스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땡이다. 와.
전에 나 캐리 이백오십 찍었다니까.
그렇지.
궁금하지 않아요.
와, 이것도 넘어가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안 된대. 후다닥 소리 나는데?
일단 가봐야 돼.
어, 가봐야 되는데, 후다닥.
후다닥.
최근에 라운드했던 고객님이 스텔스 드라이버 당근에서 이십만 원에 샀대요.
그러면 그거네. 남편이 샀는데, 아우, 이 다 골프 치지 말라니까!
응, 응.
그러고 당근에 올려버린 거네.
이건 완전 거잖아.
거전데.
누가 선물 자기한테 안 맞는 것 같아갖고 이십만 원 올렸는데 그 타임에 그분이 딱 당근마켓 들어갔는데 아다리가 딱 맞은 거야.
그러니까.
가짜인 줄 알고 만났는데 진짜더래.
나올 수가 없어. 어.
그래서 이십육만 원에 거저, 거저.
어.
말도 안 돼. 헤드만 해도 지금 사십.
되게 한 여유 있는 분들이네. 저 이렇게 많이 가도 돼요?
자기한테 잘 가라.
<laughs> 환진이 너무 올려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려보고 가야 돼요. 그린을 한번 보시라고.
요 라인인데?
넘긴 넘었는데, 너도.
아, 여기
야, 환진이 거 왜 여기까지도 안 보이냐? 마리오 드라이버 기가 막히게 맞았습니다. 야, 처음으로 정타 하나 났네. 자, 야, 페어웨이 한가운데서 공이 없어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환진팍. 자, 배명원 아마 어떻게 하나요?
벌타 먹고 뺄게요.
네, 좋습니다. 일 벌타. 자, 태교군 세컨 샷 가봅시다. 좋아. 핀 우측. Nice on! 진짜 신기하네. 어디 갔을까잉? 차.
까마귀가 물고 갔나봐, 진짜로.
진짜로 이렇게 없어질 리가 있어?
자, 마리오 세컨 샷. 어, 깠어요.
아이고야, 백삼십 미터를 치네.
야,
가요.
러프.
어프로치 거리.
네.
날로 쳤어, 지금. 자, 환진이 못 찾아서 서드 샷. 공을 못 찾았어. 됐다. 야, 핀발이다.
좋다.
야, 이 한을 여기서 푸는구나.
Nice.
Nice on, good shot.
어디 갔어, 근데? 저것도 사라지는 거 아니지?
야, 무슨 비둘기처럼 없어져, 자꾸. 야, 이게 바로 매직.
매직, 매직.
야, 신기하다. 한가운데로 날아가는 건 봤단 말이야.
어, 그래?
어, 그 아이피 쪽으로 떨어지는 것도 내가 봤어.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응.
근데 공이 어떻게 없어지냐고. 까마귀가 물고 갈 수도 있대. 야, 이거 진짜 신기하네. 어, 또 퍼덕. 아, 쉽지 않네요. 세 번째 샷, 이제 네 번째 샷까지. 예. 자, 배명환 아마 five on. 어디가, 어디가? 오! 안 돼! 오! 자, 환진이 파퍼트. 내리막. 아, 일찍 꺾였네.
일거, 일거.
괜찮아요. 그래도 나이스 펫. 자, 잘 태웠다. 야, 아깝다. 컨시드 파. 나파 나파 끼우나파. 그래도 후반에 파를 또 기록하면서 분위기 반전을 또 이루어냅니다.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더블 펫 우리 배명환 아마.
야, 이걸 더블로 막네요. 와, nice 더블.
좋다. Nice! Nice! Nice 보기!
나보 나 아, 아닌데? 이거
워이, 워이. 파 퍼트. 좋다. 터치 좋아요.
좋다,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아, 흐른다, 흘러, 먼저.
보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nice touch. 보기만 나쁘지 않다. 나 second shot이 너무 아쉽다. 근데 그 퍼덕된 거. 아, 그러니까 환진이가 어떻게 공이 사라지냐고.
진짜 아까운 거야, 이런 거.
그러니까 이거 페어웨이에 잘 간 거잖아.
이게 멘탈 나가는데 원래.
어. 자, 이렇게 해서 태규랑 마리오랑 선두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배명원 하마가 선두에서 같이 비비다가 이제 선두와 세 타 차이로 삼 위를 달려가고 있네요.
점만 구력에 진짜 잘 치네.
정말 잘 치는 거죠. 이 번 홀. 자, 파파이브 long hole 갑시다. Nice!
어, nice, nice.
야, 캐디님이 얘기한 자리로 그대로 갔습니다. Nice.
Good shot!
어?
어? 말리나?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브래. 어, nice.
어이구!
어.
Good shot.
아, 더 돌면 안 돼.
자, 체력적으로 지금 다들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일단 두 명은 살았고요. 마리오랑 우리 배명원 아마는 우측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해저드만 나쁘지 않아요. 네, 괜찮죠. 일 번 타로 당겨주니까 네, 해저드만 나쁘지. 자, 태규군 드라이브 잘 왔습니다. Second shot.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어? 하하, 생크가 났어요 지금. 공이 높아서 이거는 내리막이라고 얘기를 안 해줬는데 일부러. 까비. 자, 환진이 second shot. 좋은데? Nice shot! 자, 배명환 아마와 마리오는 third shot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조금 굴렸네. 힘이 들어갔습니다. 지쳤어. 해저드. 아, 지난번에도 이 타이밍에 체력이 확 떨어졌는데 또 시작이네. 아, 롱 홀을 만나니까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채 내려올 때 못 가지고 내려와. 와, 쉽지 않네 오늘. 잘 들어갔다. 좋아, nice on.
왼쪽. 아, Nice on이래.
On이라고요? On이라고? 저렇게 그린이 넓어요?
우측. 네. 어프로치 거리. 왼쪽으로 확 말렸는데 다행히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그린 너무 어렵다. 마리오는 저 그린 뒤로 넘어갔네. 크, 언덕을 넘겨야 되는데 쉽지 않은 퍼트가 되겠네요. 배명하나 다섯 번째 샷. 어, 깠는데요. 아, 이러면 넘어갑니다. 글라스 벙커.
아, 큰일 나, 이런.
야. 나이스. 와, 나이스 어프로치! 훌륭합니다.
너무, 예, 많이 갔죠?
보기 펫.
오, 좋다. 아, 먼저 휘네.
힘이 약했네.
약했네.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가면은 스피드가 많이 준대요. 그리고 파리도 많대요. 지금 제 옆에 여섯 마리 있어요.
나도 얼굴 주위로 파리가 자꾸 왔다 갔다 해.
아, 이거 아깝다.
컨시드.
확실히. 와.
나나파 퓨나파.
보, 보기 아니에요?
팝니다.
파요? 어디 파요?
해저드 파요.
<laughs> 확실히.
버디에서 더블까지 갔던 포빠따의 사나이. 좋다. 아이, 힘이 약하네.
보기.
보기 마무리. 이번 홀은 아, 파파이브 롱홀인데 공이 엄한 데로 가가지고 계속 걸어오느라 힘이 다 빠졌습니다. 태규는 해저드였는데 그걸 파로 잘 막았네. 이번에 아이언도 좋고 퍼팅도 좋았다. 태규 단독 선두로 올라갑니다. 야, 세 타차 선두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섯 타 또 여덟 타 차이로 우리가 뒤에 존재하고 있으니까 앞에 언제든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후반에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체력이 너무 떨어지면 안 돼요.
제 별명이 니어 사냥꾼입니다.
아. 니어 사냥꾼 이번에도 홀인원 이벤트 갑니다. 파쓰리. 자, 일억 갑시다.
일억 갑니다, 일억.
자, 백팔십 파쓰리입니다. 쉽지 않은 거리예요. 굉장히 먼데, 자, 우리 태규군 유릴리리 들고 나왔습니다. 자, 공략 갑니다. 잘 갔다. 어우, 어, 본대로 잘 갔어요.
어, 어, 딱 본대로. 멀, 어, 멀리?
어, 넘어갔다. 커서 심지어. 자, 무령 왕릉 같은데 올라갔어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말이야.
야, 그래도 어프로치가 낫겠다, 저기서. 어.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옛날에 병 맞고 툭 튀어나왔는데 벽도 늙었나 봐요.
어. 벽도 늙어서 안 튀어나와, 이제.
영양제 좀.
어? 왜 안 돼?
해저드는 나쁘지 않아.
해저드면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예. 후반 들어 급격하게 체력이 떨어지고 있는 배명한 아마. 자, 이번에 살아나야 됩니다.
아, 승 좋다.
야!
오, 우측.
우측 어프로치 거리까지 가면 좋은데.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오, 야, 핀발인데 짧아 근데.
오, 좋아. 방향 좋아. 방향 좋아. 아, 흐르네요.
아, 흐르면 안 되는데, 서라.
볼도 힘이 없고 사람도 힘이 없고 지금 죽겠네. <laughs> 어, 앉았다 있는데 핑 돌아 지금. 아지랑이 봤어. 와, 이게 진짜 체력과의 싸움이네요. 여름에. 어렵다. 와. 요쪽 나는 풀숲으로 요쪽으로 들어간 걸로 봤거든. 아, 마리오 쉽지 않은데 걸쳤는데요. 마리오도. 자, 환진이 올렸어. 환진이 three on. Nice. 자, 배명하나만 살아있었습니다. Second shot. 어, 아, 조금 짧았네요. 한 번 더. 자, 태규 언덕배기에서 second shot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쳤는데요. 오, 잘 굴렸다. 오, 조금 길었네요. 까비. 자, 배명하나마 third shot. Nice approach. Concede 보기. 아이, 더 들어가야지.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들어가나요? 아, 튕겼어.
와, 되게 공격적이었다.
과감했는데. 자, 보기 가자. 이러면 더블 펫 남겨놓고 있습니다.
양파가. 자, 천천히 신중하게.
자, 신중하게 하세요. 네.
와, 또 세다.
더블 파.
마무리.
수고하셨습니다.
개인기.
좋다.
파.
아, 나이스.
파, 파, 몰라, 파.
나, <laughs>
어, 겨우 했다. 와, 이런.
아우.
너무 셌나요? 자, 이렇게 해서 태윤이 그래도 아직 선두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뭐 아직 실망하긴 이릅니다. 후반에 또 잘 막으면 되니까요. 다섯 돌이나 남았습니다.
전 이제 그만 치면 팔십 개네요.
<laughs> 환진군이 조금 더 힘을 냈으면 하는, 네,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끝까지, 네, 장갑 벗을 때까지 모르니까.